안녕하세요, 목포촌놈입니다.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 판매 영상입니다. 오늘 풀치 준비했고요. 네, 동백하 준비했습니다. 김장철이라 이렇게 잔풀치 이 지 정도 되는 거 준비했습니다. 어, 지금 풀치 엄청 저렴한 거 준비했는데, 어, 씨알은 많이 잘다 보시면 돼요. 예, 그래서 뭐 반짝에 사만 오천 원, 사분의 일 상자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하겠습니다. 예, 이제 씨알은 엄청 잘고요. 어, 밑덮개, 아래덮개도 보여드릴게요. 일 킬로그램에 한 일곱 마리 정도 올라간다 보시면 되고, 사 점 오 킬로그램에 한 서른한 마리 이렇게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조리면 안 되고, 어, 젓갈이나 김장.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항상 그 김장 이렇게 갈치 토막 썰으셔가지고 김치 사이에 익히셔가지고, 어, 시-, 갈치 식혜를 해주셨는데, 어, 저는 엄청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뼈채, 뼈까지 이제 다 잘 씹히게끔 익어버려가지고, 예, 그렇게 김장 담그실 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씨알은, 어, 이제 이거는 좀 잘고요. 예, 크기 보시면 딱 김장용이랑 젓갈용 이렇게 이게 딱 이 지 정도 나오죠. 예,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어, 뭐 뼈채로 뭐 드시, 씹어 드시기는 좋을 것 같고요. 예, 다음은, 예, 다음은 동백하 준비했습니다. 일 킬로그램씩 트레이에 담아서 보내드리고요. 예, 일단은, 어, 이제 냉동을 할 건데, 오늘 받으면 이제 냉동은 좀 덜 된 상태로 갈 것 같고요. 예, 일 킬로그램에 이만 오천 원, 택배비 오천 원 별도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엄청 깨끗한 놈으로 지도에서 준비했고요.
아니 그게 아니라 그 넓으니까
약간의 이제 뭐 꽃게나, 어, 이런 거 다른 생물이 껴있을 수도 있는데 최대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대, 대구.